안녕하세요, 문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생활권에서 단 십 분대 거리에 있는 탁월한 접근성을 자랑하는 토지 매물을 함께 탐방해 볼 예정입니다. 이 위치는 환상적인 전원과 자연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는 최적의 전망을 제공합니다. 단지 내부의 이 차선 도로를 따라 쉽게 진입할 수 있으며 상수도와 오폐수 처리 시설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이 토지는 지목이 대지로 추가 비용 없이 바로 건축 가능하며 농사 의무도 없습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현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전국의 부동산 매물 접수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네, 지금부터 해당 매물의 현장 영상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차량 교행 가능한 이 차선 아스콘 포장 도로가 단지 내 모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한 진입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대전 생활권을 십 분대 진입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양동, 비례동 쪽에서 이쪽까지 오시는데 약 십 분대 소요가 되는데요. 전에는 중간에 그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없을 때는 십 분 안쪽도 가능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 그 구간 단속 때문에 십 분이 조금 넘어가는, 어, 진입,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가까운 거리, 그러니까 대전광역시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는 분명한 장점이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의 경계가 앞쪽으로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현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육백삼십 점 칠 제곱미터, 백구십 점 팔 평입니다. 지목 대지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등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의 넉넉한 건축도 가능하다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오늘, 어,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이 부분은 양해해 주시고요. 현장을 방문하실 때쯤이면 장마도 끝나가겠죠. 맑은 날씨에서 주변 풍광과 토지 현황 확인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우리 단지는 상수도와 오폐수 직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인입해서 사용을 하면 좋은데, 지금 앞에 보시면 컨테이너도 있고 구조물이 보이시죠? 소유주분께서 가설 건축물로 신고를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수도하고 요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집터 쓰실 때는 바로 안 치고 연결만 하면 되는 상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삼 년 동안 사용을 하셨고 재연장을 해 놓으셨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오셔서 건축 기간을 조금 더 멀리 바라보신다고 하면 일단 오셔서 명의 변경하시고 쉼터로 사용하시다가 나중에 주택 건축을, 어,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로 집을 짓겠다 그러면은 일단 소유주분께서 철거나 이런 부분은 또 해주실 겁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 보이는 컨테이너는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제외 품목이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봇대가 있기 때문에 전기는 이렇게 전봇대에 연결돼서 사용을 하고 있고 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지가 워낙 넓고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망이 가장 좋은 자리가 아닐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앞에 딱 들어서면서부터 환산이 보이시죠? 산 이름이 환산입니다. 펼쳐져 있는 산의 풍경과 조금만 앞으로 나가시면은 쫙 펼쳐져 있는 전망까지 함께 하실 수 있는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 우리 토지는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요. 농사 의무가 있거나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크게 없다. 그래서 지금 소유주분처럼 자갈을 깔아도 되고 꽃을 심어도 되고 텃밭을 사용해도 되고 어, 전혀 상관이 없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전에 거주하시면서 어, 오셔서 화단도 꾸미고 힐링도 하고 쉴 수 있는 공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에는 원래 주택 건축 계획도 있었는데 사정상 집을 짓기는 어려운 상황이 돼서 매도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컨테이너는 어차피 빠질 거니까 제가 이 부분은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파라솔도 있고 탁자 의자도 있으니까 자연과 함께 맛있는 음식이나 차를 드시며 담소 나누면 너무 좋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바퀴를 둘러볼게요. 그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바라기를 여기서 볼 줄이야? <laughs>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살짝 다가가면, 네. 어휴, 나비가 날아갔네. 여러분께 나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습니다. 여기 해바라기도 피어있고 뒤에 보면은 이제 곧 옥수수 어, 철이 또 오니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마토도 잘 익어가고 있고 한쪽에는 가지도 커가고 있고 상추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드린 것처럼 한쪽 공간은 텃밭으로 일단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돌다 보면은 블루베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화단으로 꾸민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화단을 예쁘게 쓰고 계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동하실 수 있는 자리 디딤석이 설치가 다 되어 있으니까 음, 가볍게 이동하시기도 너무 좋겠죠. 어, 그리고 여기 오면 이제 또 설명을 드려야지. 네, 어, 앞쪽으로 이렇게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이 부분이 참 아쉽습니다. 흐려서요. <laughs> 네, 밝은 날이었으면 너무 좋을걸. 그리고 제가 바라보는 이쪽, 그러니까 주택을 안 치실 때도 아마 이렇게 안 치실 텐데 남동향이에요. 그래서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고요. 전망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우리 옥천군 군북면 증양리를 오셨던 분이라면은 여기 입구 초입에 축사 하나 있는 거는 아마 거의 대부분 아실 거예요. 근데 워낙 주택지가 많이 들어와 있고 뭐 거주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도 크게 영향이 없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저쪽이 이제 킹스우드 단지가 있고 여기는 남성타운 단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토지의 경계가 지금 여기 하얀색 밑에 펜스 보이시죠? 저기까지예요. 근데 여기는 한 단이 내려가고 두 단이 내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평평하게 맞춰져 있고 여기는 지금 단차가 내려가 있어요. 옆집처럼 블럭을 올려서 흙을 채워서 앞쪽으로 밀고 나가시는 방법도 있겠고, 그 정도까지 비용 부담을 해야 되나 싶으시면은 여기를 좀 다듬어서 뭐 구성을 좀 짜보시는 것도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황상은 여기에서부터는 이렇게 돼 있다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오면 네, 여기에도 나무들이 아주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앞에 비춰드리고요. 추가적인 설명 드리면 어, 날씨가 이렇고 장마철이다 보니까 풀을 조금 관리를 최근에 못 하셨어요. 날씨가 풀리면 어느 정도 또 깔끔하게 다 다듬어져 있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강아지도 있고 뭐 야옹이도 있습니다. 반려동물들 있다면 도심에서 가까이 같이 와서 좀 쉬는 공간 사용하시면 어떨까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이쪽에는 지금 데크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모두 깨끗하게 좀 정리를 하실 생각이시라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가설건축물 신고가 되어 있는 부분, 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잠깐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신고되어 있는 공간에 쉼터를 보여드릴 건데, 오시면은 어느 정도 몸만 좀 쉬고 그 다음에 화장실, 욕실이 있으면 딱 좋잖아요. 그러니까 농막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그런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음, 물도 주방용품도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대전권에서는 바로 가깝게 이동하시면서 쓰시기 너무 좋겠죠? 제가 오프닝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주택 건축 계획이 바로 없으시다고 하면 아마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사용하시는 게 어떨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소개해드릴 충청북도 옥천군 군북면 증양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대전 생활권에서 워낙 가깝기 때문에 대전권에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이 들어와 있는 증양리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바로 건축 가능하고 농사나 다른 제한사항이 없다는 점도 장점이다. 그리고 기반시설도 워낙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찾아뵙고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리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